사단법인 새마음 새삼회가 진행하는 새삼 어린이 마음공부 캠프가 열 번째를 맞았습니다.
지난해부터 봉도 청소년 수련원과 함께하고 있는데요. 그 현장을 김지연 기자가 소개합니다.
사단법인 새마음 새삶회가 주최한 새삼 어린이 마음공부 캠프가 지난 이월 십칠일부터 십구일까지 이박 삼일 동안 우이동 봉도 청소년 수련원에서 열렸습니다. 사단법인 새마음 새삶회는 새마음 새삶 실천을 위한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보급하며 새마음 새삶 실천 훈련을 통해 인성교육 지도자를 양성하는 단체입니다.
어린이들도 새삼 훈련을 어렸을 때 시작을 해서 마음의 씨앗을 심어줘야 한다. 대산 종사님의 그 마음을, 그런 뜻을 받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린이 오십칠 명과 강의자와 선생님 이십사 명, 전체 팔십여 명이 참석한 이번 캠프는 십 회째를 맞았으며 지난해부터 봉도 청소년 수련원과 함께 개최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정말 순수하고 때묻지 않는 아이들이잖아요. 아, 이럴 때 정말 이제 그 인격의 기초를 다지는 이제 참된 삶을 살기 위한 그 새삼 훈련을 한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박 삼 일 기간 동안에 아이들이 신나게 뛰어놀고 또 친구들하고 또 이렇게 서로 친목을 다지고 또 이제 좋은 이렇게 그 인성 프로그램을 진행하는 것이 굉장히 의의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십 회 새삼 어린이 마음공부 캠프는 둥근 마음 길러 둥근 세상을 이라는 주제로 진행됐으며 어린이들이 함께 마음 공부를 하며 참 마음을 찾아가고 나는 어떤 세상을 만들고 싶은가 라는 질문을 통해 꿈의 씨앗을 마음에 심으며 나 자신이 무한한 가능성을 가진 소중한 존재임을 깨닫는 어린이 캠프입니다.
저희 새삶에서는 원학습 인성교육 프로그램을 개발을 해서 현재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어린이 버전으로 좀 바꿔서 아주 재밌고 과정활동 중심으로 만들었는데요.
이번 캠프에 참여한 지도자들은 원학습 코칭 멘토들과 현직 초등학교 교사, 교장을 역임한 선생님들로 구성되었고, 지도자들은 어린이들이 올바르게 마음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지도했습니다. 캠프의 프로그램은 다양하게 구성됐으며 캠프의 지도자들은 어린이들이 안전하게 캠프를 즐길 수 있도록 프로그램의 세심한 부분까지 신경 쓰며 원활한 진행이 되도록 노력했습니다. 특히 이번 캠프에서 진행된 프로그램 중 디지털 디톡스와 디톡스 고 프로그램은 이번 캠프에서 처음 시도됐으며 아이들이 디지털 기기를 스스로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고 실천할 수 있도록 힘을 키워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디톡스고에서 음, 시간 정해놓고 본 다음에 그다음에 그, 시, 그 시- 실제 시간 적는 거 재밌었어요.
디톡스고 같은 것도 스티커 모아서 하는 거니까 재밌었어요. 엄마가 떨어져서 자는 게 오늘 처음이었는데 아, 처음 밤에는 아무렇지 않게 되게 잤는데 두 번째 보니까 엄마 생각이 많이 났어요.
어린이들이 마음 공부를 통해 참 마음을 찾고 마음을 올바르게 사용하며 무한한 가능성을 발견하도록 장려한 새삼 어린이 마음 공부 캠프는 일생의 등불을 발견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또한 학교와 집을 벗어나 새로운 공간에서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자신이 소중한 존재임을 깨닫고 나와 사람, 사물, 자연, 진리와의 관계를 알아가며 내 마음을 멈추어 챙기고 바라보아 살피는 귀중한 경험이었습니다. 매거진원 김지연입니다.